힙 슬라이드하고 손은 underhook을 파서 겨드랑이에 갖다 대면 돼요. 네, 이렇게 갖다 대고 힙 슬라이드 해야 돼요. 그 다음 나한테 당길 거예요. 당겨서 들어올리고 밀 건데, 머리가 보시면은 상대방 머리, 머리, 내 머리가 상대방 배 쪽에 있어요. 이렇게 몸통에. 그리고 다리가 오므려지면 안 돼. 그럼 상대가 뚝 떨어져. 자, 살짝 벌리고 있어야지. 걸리는 느낌이 날 거야. 이렇게, 이렇게 살짝 벌리고. 그리고 머리가 이렇게 돼 있으면 무거워요. 하체가 너무 무거워. 그래서 멀리 이렇게 보낼수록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요. 편하게. 그 다음 여기서 한 손은 이제 겨드랑이 이렇게 받치고, 한 손은 이렇게 받치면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걸면 돼. 이렇게 이렇게 걸어. 그 다음 이제 오른손 걸었으면 이제 오른발이 반대쪽 허벅지에다가 걸 거예요. 자, 이 정강이 그대로 두고 발이 여기다 이렇게 걸어. 이렇게 X로 만들어. X. 그 다음 당기면서 오른발 왼발 차주고 차주고 이 왼발에 트라이앵글 그립 잡을 건데, 이 오른발 허벅지가 뒷무릎을 딱 꼬집어줘야 돼. 이렇게 한번 이렇게 꼬집어주고 잠그면 돼요. 그 다음 이거, 이거 밀어주면 돼요. 이거 쭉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 밀어주고 이 지금 뒤, 뒷무릎 잡고 있는 이 손이 안으로 뒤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딱 당기면서 왼손이 여기 받고 이거는 안으로 들어가. 이렇게 이 손이 받고 이 손은 안으로 뒤 이렇게 들어가서 몸이 빠지는 거야. 그래서 허니홀에 앵클까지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엉덩이가 뒤꿈치. 그다음 띄우세요. 뒤로 누우면서. 그리고 뒤통수를 하늘 보면 뒤통수가 땅에 나니까 배꼽 쳐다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띄워. 그 다음 상대방 가슴이 내 머리 앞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와봐. 이렇게. 그 다음 걸고 나서 오른발이 반대쪽 허벅지를 이렇게 넘어가. 이렇게 X 만들어. 그 다음 이거 당기면서 차 뒷무릎, 그 다음 이렇게 knee kick 이렇게. 그 다음 잠궈. 그 다음 이거 밀어주면 돼요. 밀어주고 왼손이 뒷무릎, 오른손은 발목 캐치. 그 다음 연결 당겨주시면 돼요. 띄우고 무릎이 이렇게 살짝 벌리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나비 모양, 이렇게 다이아몬드 같이 벌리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당기고 밀어서 그렇지 돌아가시면 돼요. 이거 한번 쉽죠? 아예 가버리고 여기서 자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 다리를 이렇게 가. 나 언더를 파. 언더 팔 때 엉덩이가 이 오른발 이렇게 밑에 있죠. 이 다리 쪽으로 슬라이드 가. 이렇게 슬라이드 가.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가야 돼요. 예, 그냥 이 상태에서 하지 말고 이렇게 가. 그리고 이 다리가 아래 있지 말고 약간 올라타 있어. 이렇게 위에. 여기에서 이 허벅지 위에 이렇게 올라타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라 약간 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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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타 있으면 좀 더 쉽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있지 말고 무릎에 있지 말고 무릎 위에 허벅지, 이 무릎 위에 허벅지에 이렇게 올라타 있으면 돼요.
자, 이렇게 가서 자, 상대방을 나한테 이렇게 당겼더니 베이스 잡고 스매시 넣어봐. 스매시 이렇게 늘려버려. 이렇게 스매시 이렇게 스매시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스매시 넣을 때 왼손이 이 겨드랑이를 이쪽으로 밀어줘요. 그리고 오른발을 뒤로 살짝 차주면 돼. 이렇게 이 다리 이렇게 차주면 이 발이 앞으로 빠져요. 지금 이, 이 돌 때 발목이 오금에 걸려 있어요. 이 다리 펴보세요. 이렇게 오금에 지금 이 발목 걸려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를, 그죠? 이걸 띄워서 밀면, 밀면 발이 빠져. 이렇게. 그래서 허니홀 들어간다. 이렇게. 이렇게 허니홀 이렇게 다시 한번. 여기서 여기 등 잡고 땡 띄웠더니 다리가 이렇게 들어와. 그다음에 이 손 여기 이렇게, 이 손이 여기 허벅지 앞에, 여기 겨드랑이 앞에 이렇게 막아, 팔뚝이 이렇게 막아주면 돼. 이렇게. 그다음 손은 여기 뒷머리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손을 이쪽으로 던져, 이쪽으로, 이쪽으로 던져줘, 이쪽으로. 양손은. 그리고 오른발을 살짝 차줘. 차주고 왼발을 이렇게 훅을 걸어 이렇게. 그다음 오른발이 뒷무릎에 잡아. 뒷무릎 이렇게, 뒷무릎 이렇게 잠그고 밀어주면 뚝 떨어질 때 잠그고 이 왼손이 이 손이 그리고 뒷무릎 잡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앵클 잡아주시면 또 이렇게. 아니, 같은 포지션 되는 거예요, 계속. 이 위에서는 스매시를 해줘야 돼요. 이, 이 무릎 있죠. 내가 X 하고 있는 이 다리가 이 다리 사이로, 내 가랭이 사이로 이 무릎을 넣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되죠. 그러면 손, 손, 여기 밀어내고 여기 잡고 하나, 둘, 캐치, 캐치. 여기 들어가. 잡고 들어가. 그래서 내려주세요. 다리 가고 뛰었더니 여기 손, 손, 이 손이 하나, 둘. 그 다음 네, 이렇게 캐치. 이렇게 하시면 이거 한 번씩 자, 상대방 이렇게 띄웠잖아요. 띄우고 띄우고 이 다리 갔더니 반대쪽으로 골반 낮추면 이게 잘 들어가 이렇게. 그죠? 쭉 떨어지니까. 근데 맞아요. 이쪽 골반 낮추면 이렇게 낮추면 이게 안 들어간다. 이렇게 떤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왼발 지금 이 나비 걸, 나비 걸고 있는 왼발 외측 외측인데 부담이 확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쪽 골반을 낮추면 이렇게 낮추면 이게 밀면서 왼쪽 어깨를 롤 해야 돼요. 이걸 밀어줘요. 이렇게 밀어줘요. 이렇게 밀어주고 왼쪽 어깨 쳐다보고 양쪽 다리 이 오른발로 이걸로 앞차기 해줘. 이렇게 앞차기. 앞차기 하고 왼쪽 어깨로 굴르면 롤이 돼. 이렇게. 이마를 돼. 이마. 그러니까 이 손을 짚고 이 오른발이 무릎을 딱 꿇어줘. 이렇게. 여기서 넘어가야 돼. 이 발등에서 넘어가서 무릎을 꿇어. 그러니까 이 다리가 앞으로 킥. 이렇게 킥. 그래서 뒷무릎을 들어가게 돼. 킥하고 양손 이제 여기까지 오면 무릎이 앞으로 오면 상체 손을 뗄 수 있어요.
다리가 멀리 있으면 손 떼기가 힘들어요. 무거워. 그래서 이 다리가 안으로 들어오면 이제 손을 떼, 뗄 수가 있어요. 이제 떼면 이 다리 허니홀이니까 반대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훅으로 와서 이렇게 사마귀처럼 이렇게 훅으로 걸어서 당기고 쳐다보면 또 이제 허니홀 또 들어간다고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여기서 띄웠잖아요. 이렇게 갔더니 상대방 이쪽 골반 낮춘다. 손을 언더, 왼손 밀면 회전돼 이렇게. 왼손 올리면 이쪽으로 회전이 된다 이렇게. 이 오른발로 여기 킥 할 거야. 킥 하면서 불러. 왼쪽 쳐다보고 여기 이마를 대. 그냥 이마 대고 손을 짚고 이 발을 무겁게 뒤로 가면서 무겁게 하고 킥. 낚아채고 허니홀 그립을 다 누르시면 한 번 더 할게요. 반대쪽으로 똑같이. 예, 이 겨드랑이 밀고 있는 어깨로 롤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잡았죠. 다리가 넘어가는데 이쪽으로 낮춘다고. 그럼 이걸 밀면서 몸이 이제 오른손은 언더. 이거 회전이 된다. 이렇게 언더로 하면 이렇게. 왼쪽으로 회전됐죠. 그냥 이걸로 킥하면서 왼발로 그대로 롤. 어깨로 롤. 그 다음 이마 대고 손 짚어. 이마를 대고 손을 짚으면 돼. 그 다음 손을 짚고 밀면은 뒤로 일어난다는 거야. 이렇게 일어나. 이 오른발이 뒷무릎으로 슬라이드. 슬라이드. 양손으로 여기 사마귀처럼 당기면서 잠그면 허니홀 그립 나온다는 거야. 이거 한번 시작.